육상 선수처럼 달리기 훈련을 하다 숨 고를 틈도 없이 곧장 사격에 들어갑니다. 하루에 5가지 훈련을 소화하는 바쁜 일정에 24시간이 모자랄 정도입니다. 우리나라 근대 5종은 1964년 도쿄올림픽이 첫 출전이지만 메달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종목 자체를 모르는 사람도 많고 군대 시설을 빌려 훈련할 정도로 환경도 열악합니다. 하지만 리우올림픽만큼은 기대주 전웅태가 있기에 희망이 있습니다. 올해 근대 5종 월드컵에서 우승한 전웅태는 반드시 메달을 따 근대 5종을 널리 알리겠다는 각오입니다.
비인기 종목이라는 서러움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리우올림픽 때 성적 잘 거둬가지고 그런 계기로 인해서.
허름한 모텔방을 숙소로 쓰는 또 다른 소외 종목 경보대표팀도 기적을 꿈꾸고 있습니다. 32살의 김현섭은 리우가 마지막 올림픽이 될 수도 있기에 더욱 간절합니다. 메달로 비인기 종목의 설움을 날려버리기 위해 고된 특훈도 견뎌내고 있습니다.
아시안게임 때도 금메달은 아니지만 3회 연속으로 메달을 땄고 했기 때문에 올림픽에서 아직까지 큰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간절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흘린 4년의 땀방울로 근대 5종과 경보는 참가에 만족하지 않고 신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문영규입니다.